네, 안녕하세요. MKDS의 동대총각입니다. 오늘 날씨가 스산하죠? 아닌가요? 네. 오늘 뭘 해볼 거냐면요, 시중에 양산 중인 M땡 헬멧과 시중에 또 양산 중인 <laughs> B땡 헬멧을 오늘 한번 조져볼 겁니다. 누구도 테스트해보지 않았던 헬멧의 실제 강성 및 파괴 실험을 한번 해볼 거고요. 네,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. 오늘 아주 어마어마한 방법으로 헬멧을 한번 괴롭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테스트입니다. 헬멧 쓰고 야, 저 머리통 한번 부셔보자. 막냐? 데미지 가냐? 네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자랑스러운 대륙산 망치입니다. 자, 한번 부셔볼게요. 자, 가요. <laughs> 잠깐만. 오, 찌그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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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그렸어. 이거 찌그렸어, 찌그렸어. 자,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오, 튀는 거 봤어요? 튀는 거 보였어요? 오, 야, 지렸다 이거. 오, 내부 아직 괜찮아요. 그럼 세게 한번 가볼게요. 찌그러졌어요, 끝에. 아, 균열 갔는데 벌써? 안에 보시면은 카메라 잘 나올라나요 지금? 요거 한번 계속 한번 부셔볼게요. 측면에서.
쭈빼기 쭈빼기 쭈빼기.
허이! 아, 이게 너무 약하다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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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네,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B땡 헬멧입니다. B땡 헬멧. 야, 이거 아니 그 저렴한 금액대에서 그런지 그렇게 신뢰가 가진 않아요 지금 안에가. 마저 부셔볼게요. 정수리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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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다야? 이게 다야? 허이! 허이!
아, 진짜 그거 같네. 딱 일회용이에요. 일회용. 일회용이나 2회용. 충격받으면 1회, 2회면 요건 다 부서지네요. 지금 10만원대, 10만원 초반대 모델일 거예요 아마 이게요. 그래서 아마 직접 만들진 않고 아마 외주해가지고 만드는 건데, 껍데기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요. 아, 여러분 알고 계시지만 참고로 자전거용 헬멧들은요, 한번 균열이 간 헬멧은 다 두 번 다시 쓰시는 거 아닙니다. 일회용이에요. 모든 헬멧들은 다. 충격에 가서 크랙이 가면 그 다음부터 충격 흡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쉽게 <laughs> 부서졌다고 해서 실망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헬멧도 제가 쓰고 있는 헬멧도 지금 써보면 비슷할 거예요 분명. 근데 요건 쓰고 가야 되니까 요건 나중에 부셔볼게요 한번. 네, 아무튼 헬멧 B사 헬멧이었고요. 요거는 요 정도까지 한번 테스트 해보면 딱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헬멧 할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 두 번째 시판되고 있는 M땡 헬멧입니다. M땡 헬멧 사정없이 한번 내려 한번 쳐볼게요. 어머야, 한 번에 금 갔어. 어떻게? 오우. 근데 아까처럼 부서지진 않는 것 같아요. 부서졌네? 부서졌네 이거. 아니, 감독님 놀랬어 지금. 감독님 놀랬어 지금. 감독님 놀랬어. 이거 뭐 씨. 아, 원래 난폭한 사람 아닙니다. 저 아시죠? 취미가 독서고요. 음악 감상 같은 거 좋아하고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내가 토르다.
쭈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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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
아, 이거 차로 밟아보려고 했는데 차로 뭐 밟지도 못하겠어요. 그 정도의 뭐 그게 안 돼가지고. 아마 이 모델도 아마 20만원 정도 할 거예요. 시중에서 아마 조금 더 비싸죠. 아까 전에 그 했던 거보다는 약간 더 뭐 고급져 보이긴 하는데 좀, 아, 보니까 좀 찌그러지는 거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순간 좀 받으면 애가 눌려가지고 여기 이게 플라스틱 눌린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은 좀 있는 것 같네요 지금.
먹었어. 안에는 밖에서 충격 주니까는 밖에는 먹고 안에는 금 가면서 멈췄어요. 이게 이렇게 다 부셨네요. 오, 이거 조금 쇼킹하다. 지금 헬멧 2종을 한번 부셔봤습니다. 지금요. 헬멧 2개 합쳐가지고 약 40만원 정도 됩니다. 지금 뭐 그냥 생각했던 만큼이네요. 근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로드용 이런 헬멧들 말고 올마용 헬멧이나 아니면 진짜 풀 페이스를 한번 좀 이런 테스트를 한번 좀 해볼까 합니다. 오늘 헬멧 파괴기 여기까지였고요. 생각보다 못 버텨서 옆에 있는 트럭으로 한번 밟아보려고 그랬는데 그 트럭을 사용을 못하게 됐어요. 지금요. 저는 MKD 동대총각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 <laughs>